무엇보다 공간을 너무 잘 빼셨어요. 이런 커튼 고시원에서 본 적 있니? 자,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가 엄청 길어요. 자, 여러분, 이런 방 가격은 공유 오피스의 가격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안녕하세요. 방을 소개하는 여자 방소녀 박영은입니다. 저는 지금 강서구의 베버리 힐즈 목동역에 와 있습니다. 이곳이 집값이 얼마나 비싼지 아시죠? 이 목동역에서 도보로 10분 안에 갈 수 있는 신상 원룸텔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바로 먼슬리브 목동인데요. 이곳 목동이 학원가가 가깝잖아요. 그런데 여기 외국어 배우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외국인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소개합니다. 저희 프랑스 마케터 케빈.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프랑스에서 왔습니다.
케빈은 멋진 동네에 있는 고시원, 원룸텔들을 영어로 소개하는 그런 일을 할 거고요. 그리고 외국인 입실자분들이 편리하게 응대를 할 수 있게끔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프랑스 마케터 케빈이 한국에 와서 외국인 친구들을 만나서 물어본 게 있죠.
한국 문제는 그 외국에 있으면 한글 쉽게 찾을 수 없어요. 그리고 보증금 너무 비싸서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너무 걱정됐어요. 그래서 그 독립생활 웹사이트 완전 좋은 웹사이트예요.
앞으로 독립생활은 해외에서도 한국을 찾아주시는 외국인 분들이 쉽고 편하고 저렴하게 방을 찾을 수 있게끔 하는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영어 채널도 봐주세요. 제가 한국어로도 자막을 써서 잘 보세요.
보시면 여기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공항버스까지 쓰거든요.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구목동이 펼쳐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먼슬리브 목동. 짜잔! 버스 정류장에서 고개만 돌리면 바로 있어요. 5초면 갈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공간을 너무 잘 빼셨어요. 이 건물의 2, 3, 4층을 우리 먼슬리브 목동이 쓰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주택가 초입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 얘기인 즉슨 우리 목동에 또 공부하시는 학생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다. 자, 올라가 보시죠. 이렇게 반층 올라오면 택배를 받는 곳, 그리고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곳이 있어요. 택배 분실할 위험도 적고 쓰레기통을 감춰놨죠. 깔끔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2층이고요. 2층과 3층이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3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슬리브 목동 특징, 주방이 두 개예요. 2층과 3층 사이에 미니 주방입니다. 여기에 정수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수전, 소녀가 좋아하는 폭포수 수전, 상추 씻기 좋아요. 그리고 여기 후드가 있고요. 인덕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음식물 쓰레기 냉장고예요. 원장님이 음식물 쓰레기를 다 치워주시니까 우리는 잘 버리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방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시원하게 빠진 복도 사이를 지나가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베이직 room이에요. 짠! 와, 이 하늘하늘한 커튼, 이런 커튼 고시원에서 본 적 있니? 여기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이게 뭐죠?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는 베란다. 이게 바로 기본 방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바깥이 완벽 차단되고 이렇게 열면 또 빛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깥이 이중창이고 이렇게 베란다로 닫으면 삼중창이 되는 거죠. 훨씬 더 아늑한 공간이 완성됩니다. 자, 그러면 가구부터 한번 볼게요. 이쪽에 그 침대가 있고요. 침대도 메모리 폼 쿠션 좋습니다. 침대 아래에 서랍이 또 3개나 있습니다. 요게 이제 독서등이에요. 너무나도 아늑한 공간이 완성되죠. 책을 읽고 잠이 드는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책 좀 읽자. <laughs> 이쪽에 보시면 한 면이 전부 다 가구로 맞춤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옷장, 여기에 수납장, 여기에 또 옷장, 또 서랍장이 3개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정말 커다란 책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의자 그리고 쓰레기통까지도 다 완비가 되어 있고요. 각방 와이파이, 서랍이 또 여기도 또 있어요. 콘센트도 충분히 많이 있어서 책상 옆에 2개, 여기 책상 아래 또 4개, 머리맡에 2개 이렇게 있습니다. 가전을 한번 살펴볼게요. 전자레인지 그리고 two door 냉장고인데 여기는 냉장이고요. 여기가 냉동입니다. 이 세탁기 여기 보시면 강력 건조 써있죠? 이 건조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는 LG 트롬입니다. 이게 있다는 얘기는 방 안에서 나가지 않아도 다 생활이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건조기가 있으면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빨래를 보관할 수 있어요. <laughs> 세탁기에. <laughs> 안 개고, 아니 개는 것도 일이잖아요. 속옷 같은 거나 이런 것들 자주 빠는 거는 여기 잠깐 이제 건조시켜서 놔둬도 바로 이제 꺼내서 입을 수 있다는 게 <laughs> 장점이죠. 그리고 방 안에 이렇게 다 화장실이 있어요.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짠! 이쪽에 보시면 그레이와 블랙 컬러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제 우리가 또 중요한 게 수압이잖아요. 어우, 수압이 너무 세. 어우, 샤워도 아주 시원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울이 있고 선반, 여기 또 선반이 있고요. 수건 서랍장, 그리고 청소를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솔을 다 하나씩 구비를 해뒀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개별 에어컨인데요. 이 옆에 이제 이 장치가 하나 붙어 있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방에 없을 때 에어컨이 돌아가거나 아니면 이 전기장판 같은 전열기구가 돌아가는 경우에 화재 위험이 더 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없을 때는 자동으로 이제 에어컨이나 전기장판이 꺼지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요. 우리 먼슬리브 목동의 가장 베이직한 방을 살펴봤는데요. 방 기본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풀옵션 가구들, 정말 쉽게 찾을 수 없는 이 테라스룸 짱짱한 모든 시설이 역대급으로 세팅된 만큼 저희 독립생활에서도 역대급 할인 쿠폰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말고 앱에서 꼭 가격을 확인해 보세요. 자, 이쪽 라인들이 베이직 라인 방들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307호가 또 한 가지 특별함이 더 있습니다. 이쪽에 들어와 보시면 방이 조금 더 미세하게 크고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이 토끼굴처럼 아늑한 이 공간입니다. 이제 여기에 조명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누웠을 때에 이 벽이 양쪽으로 있다 보니까 굉장히 아늑하고 공간이 분리된 느낌이 들어요. 저는 이런 곳이 훨씬 더 잠이 잘 오더라고요. 여기 또 콘센트도 있어서 충전 같은 것들 마음껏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쪽 공간이 특별한 공간입니다. 자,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가 엄청 길어요. 꺾여서까지 여기 또 있어. 그래가지고 야, 여기는 좀 짐이 많은 분들 있잖아요. 짐 많거나 아니면 그 1인 사업자인데 사무실이 필요하고 좀 짐을 쌓아둘 공간이 필요한 분들 있잖아요. 재고 때문에. 그런 분들이 사무실로 쓰기 너무 좋아요. 거기에다가 내가 일도 할 수 있지만 씻을 수도 있고 잠도 잘 수 있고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그런데 여기도 따로 관리비가 없다는 점. 바닥 난방까지 돼요. <laughs> 여러분, 이거를 좀 그냥 방만 쓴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나만의 그 오피스라고 생각을 하고 사용을 해보시면 와, 이만한 매력적인 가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재밌는 공간이 이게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4층까지 있거든요. 4층엔 더욱더 재밌는 공간들이 넘쳐납니다. 한번 올라가 보시죠. 여기는 3층에서 4층 올라가는 중간인데 큰 빨래 있잖아요. 이불 빨래 같은 것들. 그거를 요 통돌이로 빨고 그리고 건조기로 말릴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4층에는 방이 몇 개 없지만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방들이 다 커요. <laughs> 401호 방 보겠습니다. 와, 띠리리리띠. 창문이 여기 끝에서 끝까지 제 손이 다 안 닿을 정도로 정말 사이즈가 큽니다. 침대가 이렇게 1인용 침대가 있고 이 넓은 방을 나 혼자 쓴다는 게 좀 아쉽다면 한 사람을 더 추가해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정말 방 사이즈가 크게 빠졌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커다란 이 책상, 그리고 이 수납장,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수납장이 하나가 더 있고요. 보시면 세탁기, 옷장. 예, 옷장 하나 더 있어. 근데 또 이게 끝이 아니라는 점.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짠!
오, 진짜 여기도 못지않게 큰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야, 여기도 진짜 이거 사무실로 써도 되겠다. 이 정도면은 공유 오피스 사무실에 가면 거의 12인용으로 빼죠. 책상 놓고. 그러면 그게 월에 250만 원이거든요. 오피스 한 달 이런 칸 하나 쓰는데 250만 원인데 그냥 의자랑 책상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뭐 세탁 건조기 있죠? 냉장고, 전자레인지, 책상, 뭐 이런 침대, 개별 에어컨에 욕실까지 다 방 안에 있으니까 이거를 공유 오피스랑 비교했을 때 진짜 진짜 완전 너무 기능이 많지 않나요? 자, 여러분, 이런 방 가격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공유 오피스의 가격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자, 우리 403호 외국인들이 정말 선호하는 스타일의 방인데요. 자, 이쪽에 딱 들어와 보시면 일단은 신발 벗는 현관 자체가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방 안에 들어왔을 때 까꿍 기둥 공간을 활용해서 우리가 여기에 선반을 하나 놓거나 이렇게 해도 충분히 또 예쁜 공간을 만들 수가 있고, 저라면은 여기 이제 봉 하나 이렇게 설치해 놓고 커튼을 달면 완전 공간이 분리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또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인 분들이 이 기둥 있는 구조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특히 유럽 분들은 이런 기둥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구석에 있는 공간을 잘 활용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만들어 놨고요. 물 같은 거 한번 내려볼게요. 네, 물도 잘 내려가고 수압도 정말 잘 나오고, 게다가 좋은 점, 욕실에 창문이 있어요. 이제 환기나 이런 것들도 걱정 없고 창문이 더블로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습니다. 이 방 가격도 그 독립생활 앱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는데, 이 먼슬리브 목동 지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방이 정말 크게 잘 빠졌거든요. 그래서 좀 넓은 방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최고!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바로 공용 주방과 옥상입니다. 짠! 이 싱크대 색깔 너무 산뜻하고 예쁘지 않나요? 자, 여러분, 이 뿌띠뿌띠한 주방에서 어떤 게 제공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인덕션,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그릇 너무 예쁘죠? 그리고 라면기 너무 귀엽죠? 근데 이 라면기가 원장님 말씀으로는 그렇게 없어진대요. <laughs> 여러분, 그릇 쓰고 제자리에 갖다 놓읍시다. 이제 각종 차 종류 원장님께서 제공해 주시고 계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뭡니까? 달달한 이 버터 냄새가 솔솔 나는데요. 그 오븐에 소금빵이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제 커피 머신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얼음 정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수도 나오고 얼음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이 커피와 같이 맛있게 <laughs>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컵이 있고요. 이 빵 같은 경우에는 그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거는 아닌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거는 커피, 그리고 요 차 종류 이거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그릇이랑 이런 cutlery 같은 것들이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오븐을 쓰고 싶다 그러면 빵을 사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빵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탔다. 예! 방송사고 탔어. 짠! 먹을 수 있는 카페 공간이 따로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옥상이랑 또 바로 연결돼 있거든요. 이런 서비스 공간이 진짜 많은 곳이에요. 네, 입실자를 위해서 공간을 진짜 구석구석 왕창 왕창 잘 빼놓으셨습니다. 보통 자취방은 이렇게 커피 머신이나 오븐 같은 거 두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게 풀로 다 갖춰져 있는 공간에 나는 몸만 오면 돼. 이불만 갖고 오면 돼. 전기세도 안 내고 가스비도 안 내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게 저는 되게 절약도 되지만 시간도 아끼고, 그리고 이런 자취방의 가전 같은 거 다 직접 구매하려면 사실은 신경이 엄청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그런 시간과 비용을 다 절약할 수 있는 게 우리 이 먼슬리브 목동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슬리브 목동 독립생활 앱에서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고요. 특별한 할인 쿠폰도 꼭 놓치지 마세요. 와, 속은 완벽해. 아우.